일제 식민 지배에 맞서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고자 저항했던 우리 민족. 1945년 광복을 할 때까지 국내외 다양한 독립운동을 전개하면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는데요. 독립운동의 역사를 알아보러 천안 독립기념관에 찾았습니다. 1987년 국민모금으로 건립된 천안 독립기념관은 민족정신을 엿볼 수 있는 독립투사들의 독립운동 기록을 담은 유물과 자료를 관리하는 곳인데요. 겨레의 집에 들어서자 독립정신과 강인한 한국인을 상징하는 불굴의 한국인상이 저를 먼저 반겨주었습니다. 네, 올해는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이하는 해인데요. 그래서 제가 천안 독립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곳이 많이는 들어봤는데 어떤 곳을 배울 수 있는 곳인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해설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해설사님 여기가 되게 많이는 들어봤거든요. 근데 정확히 어떤 곳을 배울 수 있는 곳인가요?
네, 우선 독립기념관에는 총 7개의 전시관이 있고요. 1전시관은 고대사부터 조선 후기까지, 그리고 2전시관부터 6전시관까지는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사와 관련된 내용을 전시하고 있는 공간들입니다.
아, 일단 너무 궁금해지는데 얼른 안내해 주세요.
네, 그럼 저희 우선 첫 번째 전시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네. 겨레의 집 뒤편으로 가면 해설사님이 설명해 주신 총 7개의 전시관을 만날 수 있는데요. 1관은 고대사부터 조선 후기까지 숱한 외세 침략을 슬기롭게 극복한 선조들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고요. 2관부터는 본격적인 일제강점기의 시작이죠. 을사늑약 체결부터 우리 민족의 뼈아픈 고난의 역사를 담은 다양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을사늑약 체결 당시 상황을 보여주는 연출 모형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모형을 보면서 당시 상황에 대해 자세히 한번 들어볼까요?
을사늑약은 1905년 11월 17일 덕수궁 중명전에서 체결이 된 내용이고요. 여기 보여지는 인물들처럼 우리나라 정치 대신들이 이토 히로부미와 함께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앗기는 과정에 함께 있었던 장면을 모형으로 재현을 해놓았습니다. 우리나라는 1905년 11월 17일에 나라의 외교권을 빼앗기게 되고요. 이후 5년 뒤 경술국치, 나라의 주권마저 빼앗기게 됩니다.
을사늑약 체결 이후 1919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전국에서 들불처럼 일어난 독립만세운동. 하지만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독립투사들은 일제에 의해 모진 고문을 받았는데요. 당시 독립투사들이 겪었던 고통에 절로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독립운동을 했다는 것 자체 뭔가 가슴이 막 미어지기도 하지만 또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3.1운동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으로 이어지며 독립운동을 계승했는데요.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이하기까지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수많은 독립투사가 있었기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겠죠.
나라를 되찾으려는 의지와 다짐을 이렇게 한눈에 보면서 어떻게 그 시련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는지 이렇게 한눈에 보면서 이제 제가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이제 큰 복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제의 많은 압박과 핍박에도 꺾을 수 없었던 선조들의 굳은 의지. 오늘 독립기념관에서 나라를 사랑했던 독립투사들의 독립에 대한 아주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저도 독립기념관에서 피 끓는 애국심을 담아왔습니다.
독립기념관에서는 3.1운동을 비롯한 독립운동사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다양한 전시와 체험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3.1운동 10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아서 아이들과 함께 독립운동가의 발자취를 찾아볼 수 있는 좋은 경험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독립기념관에서는 3월 1일 100주년을 맞아 독립투사들의 활동을 전시하는 제3관을 다시 문을 열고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7관을 2월 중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올겨울 독립기념관을 찾아 3.1운동의 뜻도 되새기고 가족들과 좋은 추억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